이십오일 오후 한 시 십구 분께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 기천저수지에서 저수지 둑을 살피던 안전진단업체 작업자 A씨가 물에 빠진 동료를 구하려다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에 따르면 A씨는 이날 같은 업체 동료 네 명과 함께 한국농어촌공사로부터 의뢰받은 둑 붕괴 위험성 조사 등 안전진단 작업에 나섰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작업 중 A씨의 동료 한 명이 경사진 제방에서 미끄러져 물에 빠졌고 A씨는 동료를 구하기 위해 그를 향해 손을 뻗는 과정에서 미끄러져 물에 빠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후 먼저 물에 빠졌던 A씨의 동료는 물 밖으로 나올 수 있었지만 A씨는 물속에서 실종됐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당국은 수중탐지 전문견 지원을 요청해 인명수색 현장에 투입시키는 한편 대원 등 스물여덟 명과 구조차 등 장비 십이 대를 동원해 구조에 나섰으나 A씨는 오후 두 시 오십오 분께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현장에는 구명조끼나 튜브 등 구조를 위한 최소한의 안전 도구가 없는 상태로 안전대책이 미흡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찰 관계자는 정확한 사고 원인은 조사를 진행해봐야 안다라며 업체 측을 상대로 사고 당시 안전관리에 소홀했는지 여부 등을 조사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기천저수지는 천구백팔십사 년에 조성됐으며 담수면적 약 사십삼만 제곱미터, 최대 수심은 약 구 미터로 A씨가 물에 빠진 지점은 수심이 삼 점 오 미터 정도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